창세기 33장입니다. 야곱이 이제 얍복강에서 천사와 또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의 이제 삶을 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기는 또 왜 레아가 먼저 또 나옵니까?
아이, 참말로 희한한 양반이야.
왜 희한한 양반이 나옵니까?
아니, 아낄 때 가서는 안 아끼고 위험하니까.
위험할 때는 레아가 먼저 나오고, 예,
예, 또 자기 여종이라네요, 각시한테.
예, 예, 네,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네. 그러니까 이제 혹시 이제 위험할 때는 <laughs> 그러니까 아끼는 사람은 맨 뒤에 뒀네요.
네. 네.
네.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네. 자, 일곱 번 이야기했어요. 지금 절을 3배를 한 게 아니라 7번 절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감동을 받았는지 또 에서가 뭐라 했어요, 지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예, 뭐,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자, 여기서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자기 주의 종이라 그랬네요.
자기를 뭐라고 이야기했으면 주의 종이라고 하니까 그 주는 주님은 누굽니까 지금?
에서죠.
예, 에서가 주님이 갑자기 주님이 돼버렸어요.
헤헤.
지금 안 그래도 이미 예물이 550마리의
네, 예, 네,
예.
동물들이 다 가 있잖아요.
네.
네. 자, 예물 우리 어제 봤는데 다시 한번 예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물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제 550마리의 이제 예물을 우리가 이제 봤는데,
이 예물이 벌써 이 야곱이 에서를 만나기 전에 먼저 에서의 손에 지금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서가 좀 생각을 했겠지.
가 있는 거잖아요.
보니까 이 예물이 아주 이제 아마 종들이 이제 이 예물입니다 했겠죠? 예.
예, 근데 지금 야곱은 2절까지만 봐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딱 이렇게
옵션을 두 개를 가지고 있어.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자기는 이제 제일 앞에 가서 완전히 쭉 엎드려가지고 다리도 쩔뚝거리면서
<laughs>
네.
가서 이렇게 절을 한 거 아니에요?
네.
그제 이제 하나님이 여기 천사가 그랬는지 이게 다리를 쩔뚝거리게 한 것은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이게 거룩한 상처다라는 거죠.
네.
네. 이것 때문에 이제 야곱이 살는지도 모르죠. 다리만 절지. 예.
네.
이 브니엘에서 하나님 만났다 이렇게 했으니까 아마 천사라기보다 하나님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자, 8절이요.
아니요.
몇 절이죠?
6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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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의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이제는 또 아들을 먼저 앞세웠네요.
네. 네. 예, 그렇죠.
예.
네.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자, 여기서 누구든지 다 선물에 관심이 많은 거죠.
네. 네.
<laughs> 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clears throat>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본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예.
야, 이거는 완전히 하나님이네.
하나님 얼굴 본 것 같다고.
또 보세요. 11절.
예.
네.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자, 여기서 야곱이 오면서 10분의 1을 드리겠다고 이야기했는데 10분의 1이라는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여기는.
네.
그러나 이게 이제 문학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예물이 뭐예요, 다. 이제 예물이 이 주님한테 주는 예물은 <laughs> 그러니까 10분의 1이라는 거를 이제 그 하나님께 드린다 이제 이랬는데 이거를 하나님께 드렸는데, 자, 보십시오. 우리가 집사님 헌금하면 누구한테 하나님께 헌금합니까? 교회에 헌금합니까?
일단 보기는 교회에 헌금하는 걸로 되죠.
그렇죠.
실질적으로는.
네.
근데 우리는 말을 하나님께 11조 드린다 이렇게 하죠.
아니, 그럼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11조를 이제 하나님께 드려서 이제 자기는 형님께 드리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을 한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봤잖아요.
네.
550마리 작은 게 아닌데 하나님께 드리니까 기쁘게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네.
아까도 보십시오. 아까 7번을 절을 했어요.
네, 예.
그럼 보통 7번을 절을 하면 선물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이게 선물을 주는 거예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것 때문에 뭐예요? 이 예물 때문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화목하게 되는 이런 일이 있었다.
마음이 녹아버린 거죠, 에서가.
마음이 녹아버린 거죠.
근데 이제 에서가 처음에는 이 야곱을 해치려고 온 것 같아요, 느낌에.
네.
야곱도 그렇게 감지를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나중에 예물도 보고 쫄룩쫄룩쫄룩거리는 야곱도 보고 그리고 야곱의 태도도 보고 절도 받고 뭐 이러면서 마음이 달라진 거 아닌가 생각이
절도 받고. 음,
자, 그래서 자 12절 사모님 읽어보세요.
들어요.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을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자, 여기서 한번 세일 이제 잠시 우리가 이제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야곱이 이제 여기서 밧단아람에서 여기 왔죠. 여기서 이제 잠깐만요. 여기 물 하나 써봅시다. 네. 아, 여기서 와가지고 그죠? 이제 어디까지 왔습니까? 지금 마하나임 여기고 여기 브니엘 여기 이제 왔는데 지금 어디에 지금 에서는 어디 에돔 땅 여기 세일 여기에 있었던 거죠. 여기 있고 지금 아버지 이삭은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헤브론.
여기 이제 헤브론이죠. 여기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형 따라 여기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여기로 안 가고 나중에 보면은 어디 가는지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매
여기 계속 여기서 뭐라 주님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그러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예물을 주노니까 지금 이게 에서는 이 야곱에게 뭔가 종을 붙여가지고 뒤를 이제 밟으려고 <laughs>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아예 야곱은 그까지도 하지 못하게 이제 그렇게 해버리죠.
예.
그러면서 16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자, 이 당시에 이제 이름 숙곳이란 이름이 지금 뭡니까? 초막절을 숙콧이라 그러죠. 이제 아마 그 이름을 뭐 여기서 나오는 우릿간, 뭐 뭐 숙곳 뭐 이렇게 이제 불렀는데, 뭐 천막, 텐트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아마 이 당시에 숙곳이란 이름, 이 단어들이 이제 점점 이게 체계화돼 가고 있던 이런 것 같습니다.
음,
자, 18절 집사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예. 자, 여기 잠깐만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도로 가서 한번 볼게요. 야곱이 이제 여기서 브니엘에서 어디 왔어요? 숙곳에서, 아까 숙곳에 어디 왔죠? 그 다음에 어디 갔다 했어요? 네, 세겜, 여기 세겜으로.
세겜. 그 세겜으로 가려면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강을 건넜다는 이야기는 안 나오네요.
그렇죠. 네. 강을 건넜다라는 이야기는 안 나오죠.
음,
그러니까 지금 이게 누구죠? 지금 이게 누구예요?
에서
에서 네.
에서는 이쪽으로 갔고, 야곱은 이제 이게 요단 건너서 여기 세겜 땅으로 이제 갔는데,
그 완전히 이렇게
네.
반대로 갔네요.
<laughs> 예, 세겜 땅으로. 반대가 아니, 그러니까 이제 헤어진 거지요.
예, 예.
네. 자, 읽어보세요. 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100 크시타에 샀으며
예. 자, 여기 이제 100은 이제 풀이라는 숫자예요. <laughs> 예.
예.
샀고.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자, 이게 이제 세겜에서 이제 밭을 샀잖아요. 왜 샀습니까?
예, 예.
구입을 했어요. 렌트를 한 게 아니고 매입을 했으니까 여기 이제 영원히 살려고 했던 이 지금 세겜 땅이 어떤, 역사적으로 어떤 땅이었어요?
살려고. 예.
옛날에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처음 입성했을 때 여기에서 제단을 쌓고 예배를 했던 곳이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살라고 했는데, 이제 내일 보면은 여기 세겜 땅에서 못 살게 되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러나 땅을 샀기 때문에 계속 이 땅은 이제 이스라엘의 땅으로 참 됩니다. 그래서 조상들이 한번 그 산 땅 때문에 후손들이 이제 계속 되는데, 계속 그 유산을 받죠.
음,
그래서 거기서 또 심지어 뭘 해서 제단을 샀는데 그 이름을
엘렐로헤
이스라엘이라 했는데 엘렐로의 이스라엘. 이게 한번 원어를 보면요, 이 재밌는 게 뭐냐면은 여기 있죠. 여기 엘렐로의, 여기 엘은 하나님이죠. 여기 이 신이죠. 하나님. 여기는 엘로헤도 하나님인데 여기서는 이제 그 하나님 전능하신, 그래서 이게 엘렐로의 하나님이라면 전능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전능하신
음,
야곱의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여기서 그만큼 공을 들여서 이 땅에 이제 가나안 약속의 땅에 정착하려고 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세겜 사람들도 이게 야곱이 가축을 데리고 뭐가 종들도 데리고 사람들 많이 오니까 이 이제 그 가보면 세겜이요 조금 분지같이 돼 있어가지고 아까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데죠. 산이 두 산이 있는데 이름이 뭐죠? 예.
에발산 그리심산.
예, 에발산과 그리심 사이에 이게 아주 예쁜 도시더라고요.
네.
예, 가보니까. 예.
그러면 지금 여기 이스라엘이라고 했는데 영원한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름을 붙인
네. 네. 그 영원한 하나님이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런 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
자, 이제 야곱이 약속을 따라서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왔고 계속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는 여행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우리의 삶도 말씀과 함께 또 여행을 하면 얼마나 즐겁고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말씀과 함께 새벽마다 여행을 하니까 참 기쁘고 좋습니다.